오우, 모기. 안녕하십니까, 보통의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구미시에 위치한 낙동강과 연결된 작은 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본류권을 노리는 것이 맞지만 내일 새벽에 일찍 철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교적 주차하고 좀 가까운 포인트를 찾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와, 오늘 모기. 와, 오늘 기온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기온이 약 32도 정도 가리키고 있고요. 바람이 전혀 없어요, 지금 현재로는. 그래서 공기가 진짜 멈춘 것 같이 그렇게 굉장히 습하고 또 덥습니다. 이제 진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낙동강과 연결되어서 지금 왼쪽 편에 취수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취수장 쪽으로 물길을 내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든 수로입니다. 바닥 재질은 모래 자갈이고요. 그래서 비교적 바닥도 굉장히 잘 떨어지고, 산란철 같은 경우에 여기 산란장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마름이 조금 올라온 시기에 낚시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마름이 꽉 들어차 가지고 낚시가 아마 어려울 거예요. 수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한 대만 찍어 봤는데 한 메다 20, 30, 40 뭐 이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우측 같은 경우에는 반대편, 그리고 좌측으로는 마름 사이사이를 한번 공략해 볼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원줄과 목줄 그리고 채비 전반적으로 조금 수정을 해가지고 아직 찌맞춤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서둘러서 찌맞춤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낙동강 왔는데 손맛 좀 보여주려나 모르겠네. 제가 이렇게 낚싯대 전체 다 채비를 수정을 했습니다. 일단 채비를 한번 보여드리면 찌는 군계일학 오월이 슬림 대자, 본봉돌은 찌의 부력에 따라 조정하고요. 그리고 아랫봉돌은 0.4g 짜리, 목줄은 약 15cm, 바늘은 구레 바늘 5호, 뱅에돔 바늘 5호 쓰고 있어요. 때에 따라서 바늘은 뭐 조정을 하고요. 네, 원줄은 이번에 비바 fishing에서 새로 출시한 비바 세미 블루 4호 쓰고 있고요. 이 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는 화이트 줄을 썼거든요. 근데 그 화이트 줄보다 비중이 좀 더 가벼워요. 1대 1.03으로 거의 물에 뜨는 floating line의 성질을 가지고요. 물론 강제 입수시켜서 낚시하면 다대 편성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네, 목줄은 마찬가지로 비바 fishing 세미파이널 2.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굵어졌죠. 저 같은 경우에 그전에는 화이트 줄 쓸 때는 2호랑 1.5, 1.75 원줄 이렇게 썼어요. 굉장히 좀 약하게 썼죠. 근데 제가 이 아랫봉돌을 0.3g을 쓰니까 계속 2단 입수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찌가 한 목 정도 내놓으면 조금 있으면 스르르 가라앉습니다. 이게 아마 원줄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세미 블루 이 라인으로 교체를 했고, 그 이후로는 그런 현상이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아니, 줄이 약한 줄에서 2호에서 4호로 올렸는데 어떻게 2단 입수 현상이 줄어들었냐, 사라졌냐. 그 이유는 이 줄의 비중이 가볍기 때문입니다. 세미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1대 1.2 정도 되고요. 이 세미 블루 같은 경우에는 1대 1.03입니다. 그래서 줄은 굵어졌지만 비중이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예민한 낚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줄이 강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이런 수초 낚시에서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걸 이전에 직지저수지에서 한번 써봤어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뒷줄 입수도 잘 되고, 그리고 채비가 예민해서 찌올림도 좋아요. 이 박현철 프로님께서 쓰시는 지금 속공채비 그대로 따라 했는데, 제가 박 프로님처럼 그렇게 굉장한 조과를 얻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따라 했는데 저는 일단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고 당분간은 이렇게 쓸까 합니다. 오늘 이 새로운 채비로 멋진 낙동강 붕어들 만났으면 좋겠네요. 미끼 한번 준비해 볼게요. 다시 살살살살살살살살살 흔들어주고, 옥수수가 이렇게 글루텐으로 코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볼게요. 네, 밑밥도 비슷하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또 오짜붕어님께서 이렇게 지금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옥수수를 빻아주고 난 뒤에 이렇게 글루텐을 뿌려서 떡지지 않게.
시작하자. 이런 게 놀래라 이제. 붕어인 줄 알았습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으아, 누치. 입술미인. 이제 채비 막 다 했는데 대를 차고, 그래서 대를 차고 나가가지고, 이야, 아, 카메라도 안 돌아가고 있었는데 나오네. 오랜만이다, 낙동강 붕어야. 자, 초저녁에 한수했습니다. 어우, 그래. 거의 뭐 턱걸이 한 4자 될 것 같네요. 아, 기분 좋다. <laughs> 자, 아깝다. 아우, 아까워. <laughs> 39 정도 됩니다. 네, 그래도 붕어 예쁘네요. 이야, <laughs> 아쉽게 4자에서 1cm 빠집니다. 네, 그래도 오랜만에 와, 손맛 진짜 좋았습니다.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오늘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름이 꽉 들어차 있죠. 이렇게 마른 밭에서 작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자연 포켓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마름 수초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뿌리를 내리고 수면 위로 잎만 올라와 있어요. 근데 얘들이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이 아니고 수심보다 그 줄기가 훨씬 더 깁니다. 그래서 이 마름이 바람이 불거나 유속에 의해서 좌우로 흔들흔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자연구멍의 크기가 좁아졌다가 넓어졌다가 합니다. 그래서 마른 밭에서 대편성 하시기 전에는 그냥 당장 구멍이 보인다고 대편성을 하기보다는 조금 추이를 지켜보시는 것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편성하고 나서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 유의하셔서 마른 밭에서 낚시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여름이 될수록 활성도가 좋아집니다. 그리고 마름도 점점 더 넓게 퍼지겠죠. 이 활성도 좋은 시기에는 챔질 좀 천천히 해도 돼요. 저도 빠르긴 한데 챔질을 좀 천천히 해도 됩니다. 그 말씀 드리는 이유는 이 마른 밭에서 낚시하면 뒷줄이 물에 떠 있어요. 마름 위에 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원줄이 마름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 보면 찌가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게 마치 입질인 것처럼 착각하고 챔질을 하게 되면 헛챔질이 일어나기 때문에 마른 밭에서는 조금 챔질을 여유롭게 가져가는 것이 좋아요. 물론 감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근데 그렇게 질긴 마름이 아닌 이상 수초를 감게 되면 아까 전에 제가 잡은 것처럼 붕어는 눈을 가리게 되면 몸부림을 많이 안 쳐요. 그냥 쉽게 딸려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강제 집행하시다가 낚싯대 훼손하지 마시고 여유있게 챔질한 후에 마름을 감고 나오면 천천히 집행하시면 됩니다.
밤새도록 말뚝이다가 예신 들어오는 거 보고 완전하게 가져가는 거, 찌 사라지는 거 보고 챘는데 그게 안 걸리네. 누치입니다, 누치. 네, 현재 시각은 5시 30분입니다. 밤새도록 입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고, 아침에 저기 반대편 벽 쪽에 붙여놓은 사육대에서 예신을 포착하고 찌가 꼼지락꼼지락 거리길래 좀 기다리고 있다가 살짝 올렸다가 끌고 가는, 확실하게 끌고 가는 걸 보고 챔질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걸림이 안 되네요. <laughs> 됐어요. 됐는데 마른 밭에
띄우다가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바늘이 구레바늘 5호라서 저건 좀 작았거든요. 그래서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너무 아까운데요. 안타깝지만 그게 제 어복이고 그게 제 실력입니다. <laughs> 어제 초저녁부터 한 마리가 나와줘가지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기대했던 만큼 조과는 얻지 못했습니다. 밤새 입질이 없었고요. 39cm 한 마리로 만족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낙동강 와가지고 손맛 봤습니다. 계속 지금 저수지만 다니다가 꽝 치고 다녔었거든요. 그런데 낙동강 왔다고 이렇게 손맛 보여주네요. 아우, 성질이 대단하다. 옳지, 옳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금방 놔줄게. 어? 그래, 그래. 오우, 자, 우와, 색깔 좋다. 자, 39cm 대물붕어입니다. 아, 좋다. 자, 그래, 그래. 보내줄게, 보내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옳지, 옳지. 자, 와, 빛깔이 진짜 예쁘다. 오랜만에 보니까, 낙동강 붕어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아, <laughs> 빛깔 좋지요? 빛깔 좋고 힘 좋은 낙동강 붕어 오랜만에 손맛 보고 철수합니다. 와. 자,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가라.